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조이 모임을 오늘 갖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 모임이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신 우리 조이 팀 여러 스태프들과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아, 그리고 잘 오셨다는 환영의 말씀을 함께 전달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한 오 분 정도 어, 간단한 메시지를 부탁하셔서 어떤 내용을 나눌까 어, 고민이 됐습니다. 근데 아마 오늘 여러분이 함께 가지시는 주제가 어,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예쁜 컵케이크 만드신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발렌타인데이는 예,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고 어, 또 실천하는 그러한 시즌이어서 사랑에 대해서 잠깐 아, 여러분들과 생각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사랑에 대해서 잘 가르칠 수 있는 예, 그 정도 실력은 안 되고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좋은 글을 남겨주셨던 어, 여러 차례 언급한 분인데요. 씨에스 루이스 교수님께서 쓰신 책을 어, 바탕으로 어, 제가 좋아하는 그러한 문구를 어, 여러분들과 잠깐 아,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 루이스의 글을 인용해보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근본적 사랑은 선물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안에는 채움을 필요로 하는 어떤 욕망이 없으며 다만 주고자 하는 풍부함이 있을 뿐입니다. 필요한 것이 전혀 없으신 하나님은 자신에게 불필요한 피조물을 순전히 사랑으로서 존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의 사랑, gift love는 어떠한 사심도 없이 오로지 대상 자체를 위해 가장 좋은 것만을 바라시는 사랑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은 필요의 사랑 때문이 아니라, 즉 하나님 안에 어떠한 결핍이 있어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마음은 이미 사랑으로 가득 차 있고 그분에게는 어떠한 필요도 어, 요구하지 않는 완전함으로 가득 차 계시지만, 아, 사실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흘려 보내주시는, 예, 선물로 흘려 보내주시는 것이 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선물의 사랑이라고 루이스는 표현했습니다. 어, 선물의 사랑은 참 고상한 사랑이고 진정한 사랑이지만, 아, 이 선물의 사랑은 아, 참 아픈 사랑이기도 합니다. 아, 루이스는 기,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아픔을 동반한다라는 사실을 인정했는데요.
아, 제가 한번 설교 시간에도 인용한 구절인데, 아, 사랑은 상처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아, 상처받을 수 있는 위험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행위입니다. 무엇이든 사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은 분명 아픔을 느낄 것이며 어쩌면 부서져 버릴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아무 손상 없이 고스란히 간직하고 싶다면 누구에게도 마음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취미와 작은 사치로 조심스럽게 감싸두십시오. 또 모든 얽히는 관계를 피하십시오. 부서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깨뜨릴 수 없고 뚫고 들어갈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말 것입니다. 아, 상처받지 않으려면 마음을 주지 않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상처받지 않으려면 누군가를 사랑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부서지지 않을 것이고 상처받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마음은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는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루이스가 말하는 사랑, 특별히 gift love, 선물의 사랑의 본질이었습니다. 비록 상처받는 사랑이지만 루이스는 사랑을 통해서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성숙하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선물의 사랑을 배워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그러한 사랑의 모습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우리는 모든 사랑에 내재해 있는 고통을 피하려고 애씀으로써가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분께 바침으로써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됩니다. 자신의 모든 방어 무기를 다 내어 던짐으로써 말입니다. 만일 우리 마음이 부서질 필요가 있다면, 만일 그것이 그분이 선택하신 방법이라면 우리는 기꺼이 그 길을 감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랑이 선물의 사랑이었고, 그것은 상처를 감수하면서, 고통을 감수하면서 베풀어 주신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 진정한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 역시도 그 진정한 사랑을 훈련하는 gift love, 이것을 훈련하는 그러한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어떠한 유익이 있는가? 예, 그렇게 주는 사랑, 선물의 사랑을 훈련하고 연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더 깊이, 더 가까이 알아가는 유익함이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루이스는 어, 천국에서 우리가 만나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날 결코 그 얼굴이 낯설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가 지상에서 만났던 모든 순수한 사랑의 경험 속에 이미 함께 계셨고 그 경험을 만들어내고 뒷받침해 주셨으며 그 속에서 매 순간 움직이셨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 있던 참된 사랑은 지상에서조차도 우리 것이라기보다는 단연코 그분의 것이었으며 그분의 것이었기에 비로소 우리 것일 수 있었습니다. 아, 참 멋있는 표현이죠. 아, 천국에서 하나님을 배웠을 때 하나님이 낯선 얼굴이 아닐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고 있을 때 그 사랑의 경험을 통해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고 하나님을 보고 있었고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는 사람이다라는 것. 루이스가 이 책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귀한 메시지였습니다. 어, 이 내용을 잠깐 기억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가운데 먼저 사랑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gift love, 그것에 감사하고 아, 그 사랑을 받은 존재로서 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가운데 이 땅에서도 우리 사랑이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만드신 이 귀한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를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도 함께 전달하시는 복된 모든 자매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